최신 윈도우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베이직북 16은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16인치 IPS 광시야각 디스플레이와 1920x1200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강력한 4코어 인텔 제스퍼레이크 CPU와 16GB DDR4 메모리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영상 편집, 인강 수강이 가능하며 512GB SSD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와 디자인, 화질 모두에 만족하며 사무용이나 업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부팅이 빠르고 깔끔한 화면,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여 실속 있는 선택을 원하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